막 선생님이 되게 심각한 표정으로 교실로 들어와가지고 어머니가 어, 너 오란다. 혹시 뭐 집안에 뭔 일이 있는 것 같다. 이렇게 되게. 그래서 집에 가보면은 네, 저는 홍승일이라고 하고요. 강남언니라고 하는 미용 의료 정보 앱 만들고 있습니다. 동네에서 가장 재밌게 노는 사람이 되고 싶었던 아이였던 것 같고요. 또 부모님들도 그냥 가장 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는 아이, 이런 것들을 좀 지향하셨던 것 같아서 마음껏 이제 부모님의 바람대로 이제 첫째 형이 그래도 공부를 알아서 잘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냥 하고 싶은 거를 그대로 하는 쪽으로 좀 방치된 아이였어요. <laughs> 네. 뭐 애플 투든 뭐 엑스티건 삼팔육이건 사팔육이건 이제 컴퓨터가 계속 바꿔져 가면서 이제 게임을 엄청 좋아하는 아이로 계속 자라났었는데, 학교를 가도 게임 생각밖에 안 나니까 한 중학생 이런 때에 이제 어머니한테 이야기해서, 아, 저 지금 어차피 학교에서 지금 집중도 안 되고 지금 삼국지 생각밖에 안 난다고, 뭐 그러면 이제 어머니가 학교에 전화해 주셔가지고 뭐 어떤 통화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막 선생님이 되게 심각한 표정으로 교실로 들어와가지고 어머니가 어, 너 오란다. 혹시 뭐 집안에 뭔 일이 있는 것 같다. 이렇게 되게. 그래서 집에 가보면은 아무 일도 없고 저는 이제 또 게임하고, 오히려 이제 어머니랑 같이 이제 마트 같은데 이제 장 보러 가는데 학교 끝나고 오는 친구들이 이제 너 뭔 일 있다며 이렇게 해서 뭐 중학교 때부터 한 스물한두 살 될 때까지는 아, 뭔가 영화 감독 같은 것들을 하고 싶다. 두 시간짜리의 어떤 그런 세계관을 A부터 Z까지 이제 창작해내는 사람, 만들어내는 사람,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, 아, 내가 만든 어떤 세계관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다라면 얼마나 좀 재밌을까. 기억나는 뭐 인생에서의 첫 번째 벽, 아, 이게 도저히 넘을 수 없구나 라고 하는 어떤 벽을 만난 것 같은데, 그래도 나름대로 시네마 키즈니까 어렸을 때부터 영화를 되게 좋아라 하고, 또 나름 동네에서는 나보다 진지하게 영화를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거야. 대학교 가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영화 만드는 그런 작은 모임, 뭐 공식적인 동아리 같은 거 아니지만 그런 거를 좀 했을 때 딱 같이 영화 만들던 친구한테서 되게 한계를 느꼈게 됐었던 것 같아요. 같은 장면을 상상하더라도 이런 씬을 우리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? 라고 할 때에도 어, 그 친구가 생각하는 장면, 모든 게 이제 저와는 다른 차원의 수준, 아, 내가 넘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. 그래서 아, 이, 이 영역은 정말 어떤 좋아한다, 내가 하고 싶다라는 영역으로 이제 극복할 수 있는 있기에는 <laughs> 너무 큰 벽이 있다. 네, 그런 거를 딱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네. 대학을 제가 십 년 다녔는데요. 중간중간 이제 뭐 여러 계기로 아, 좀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을 먹을 때가 있었고, 아니 한두 주 정도 쉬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집에 있다가 쉴까 했었는데 그게 또 한 열 달 동안 또 게임만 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죠. 그러던 와중에 이제, 아, 이제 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사실 방향 못 잡고 있을 때쯤에 이제 고등학교, 대학교 친구 만나가지고 이제 맥주 한잔 하는데 친구가 네, 나 뭐 의사 시험 봤는데 뭐 거의 차석 정도로 매우 잘했다라고 해서 어, 그 친구가 이제 차석을 했으니까 뭐 나는 그래도 합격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? 뭐 이런 생각으로 다음날 그 친구 집 찾아가가지고 이제 그동안 공부했던 책들 이제 다 받아와가지고, 근데 생각보다 책이 많더라고요. 막 트렁크에 진짜 꽉 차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책 받아와서 다음날부터 이제 공부 시작해서 일반적인 경우보다는 좀 빠른 시간에 어떤 특정 시험에 합격을 했던 것 같은데 머리도 삭발하게 되고 또 공부밖에 안 하고 또 이번에 합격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니까 어머니 생신이었다. 그 공부하는 중간에 그러면 이제 어머니한테 전화를 해서 어머니 생신은 내년에 꼭 챙겨드리고 싶어서 올해는 계속 공부하겠다. 그 어머니 못 보러 간다. 그냥 학교에서 공부한다. 뭐 이런 식으로 완전히 몰입으로 이렇게 갔었던 것 같아요. 네. 뭐 일단 제가 본과 일 학년 때에도 그, 그 의전원, 뭐 치의학 전문대학원 이런 것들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을 위한 사이트를 만들었었고요. 또 뭐 그 다음에는 수험생들이 독학으로 공부할 수 있는 교재를 만들어내는 이제 출판사도 만들었었고, 이 지금의 힐링페이퍼는 지금 본과 삼 학년 때만 창업한 회사인데요. 그러니까 학생 때부터 이렇게 좀 사업 비스무리한 것들을 이제 꾸준히 해오다 보니까 뭐 힐링페이퍼라는 회사를 창업한다고 했을 때 뭐 주변의 가족들이나 뭐 교수님이나 뭐 동료 친구들이나 그렇게 어색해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네. 힐링페이퍼라고 하는 만성질환자 건강관리 서비스를 하면서 워낙 많은 실패를 어, 겪은 탓인지, 어, 겪은 덕분인지 그 강남 언니는 딱 출시하자마자 좀 무난하게 이렇게 매년 두 배, 세 배, 뭐 네 배 성장을 해왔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 확신이 엄청 강했었던 게 나중에는 좀 힘든 걸로 오더라고요. 기대치가 이렇게 높아지니까. 처음 창업했을 때는 같이 창업한 친구들 모두 다 우리는 사실은 지금 학교 휴학하고 창업을 했지만 이거 학교로 돌아갈 일은 없을 거야. 왜냐면 우리 한 일 년 안에 너무 성공할 거거든. 이런 생각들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러다가 진짜 마크 주커버그처럼 되는 거 아니야? 막 이런 망상을 되게 많이 저희들이 했었던 것 같고요. 이 부귀영화 같은 거는 뭐, 아, 원치 않는데 너무 크게 올까 봐. 뭐 이런 <coughs> <laughs> 네. 근데 그만큼 되게 강한 자기 확신이 있는 친구들이 모여 있었었는데, 저든 같이 창업한 친구들이든 다 그 전까지 삶에서 큰 어떤 실패라고 할 만한 것들을 잘 맛보지 못한 상황에서 모든 걸 걸고 하고 있는데, 이제 했다만 하면은 아무런 반응이 없고 사람들이 열광할 줄 알고 만들어내는 프로덕트가 정말 하루에 다섯 명도 안 쓰고 막 이런 경험들이 뭐 대여섯 번씩 반복되니까, 그러면서 뭔가를 좀 이렇게 깨달았던 것 같은데요. 이제, 이제 의료인으로서 의료와 아이티를 융합한 영역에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었던 입장에서 환자라고 불리는 어떤 대상보다는 좀 업계에서 고객이라고 불리울 수 있는 의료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한 서비스를 만들면 좋겠다라는 판단을 했고, 이런 애플리케이션을 통한 의료 정보 서비스가 대중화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것들을 먼저 접하고 받아들일 세대는 어리고 젊은 세대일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십팔 세에서부터 이십사 세 정도의 사람들이 이용하는 의료 서비스였던 미용 의료 쪽을 택했고요. 그 미용 의료 안에서도 성형 수술이 딱 그 일팔이사 세대들이 먼저 받아들일 영역이다라고 생각해서 어, 우리가 그래도 이 세대들보다는 더 나이 많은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강남 언니라는 네이밍으로 어, 서비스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글쎄요, 뭔가를 뭐 도전한다, 도전 이런 개념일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본인이 원하는 뭔가를 한다라고 하는 거는 되게 이제 좀 자기 자신이 더 주체적이고 목적이 되는 삶일 때 어울리는 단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러니까 재밌는 삶에 해당한다라고 생각을 해요. 뭔가를 도전하겠다라는 생각을 먹었다는 것 자체가 되게 객체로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되게 주체로서 생각을 하는 때만 나올 수 있는 얘기 같아가지고요. 클리셰인데 이제 어떤 결과보다 그 과정 자체가 가장 큰 보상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거를 좀 경험해 본 사람들은 정말로 그렇다는 거를 더 강하게 느끼는 것 같은데요. 늘 어떤 순간의 결과, 그게 나한테 큰 보상이었나? 그럼 그런 건 되게 금방 잊혀지고, 그게 좋았던 안 좋았던 또 다음 여정의 어떤 어차피 자산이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, 그 여정 그 자체, 그 과정 그 자체를 즐기는 것. 제가 늘 이제 좀 잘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또 내 주변 환경이든 뭐든 이런 부분에서 나를 필요로 하는 영역이 이렇게 합쳐졌을 때 제가 원하는 영역이 형성되는 것 같은데, 이런 원하는 영역이 형성되어 있을 때는 처음에는 이 원하는 정도가 좀 약할, 약하더라도 한번 시작을 하게 되면은 어, 내가 좀 잘하는 것 같네가 점점 강화되고, 또 주변에서 뭐 주변 환경이든 이 사회든 곳에서 요구하는 면에서도 어, 이런 것들은 되게 존중받는 거네 라고 하는 어떤 피드백이 오고, 그러면은 점점 더 원하게 되고, 이게 이제 가속적인 사이클을 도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어떤 니즈의 영역이 있고, 제가 할 수 있다라고 여기는 어떤 can의 영역이 있고, 이런 것들의 조합으로서의 want의 영역이 만들어지는데, 제가 처음에는 작은 want로 시작을 해서 어 근데 어, can도 잘 되고 주변의 니즈도 잘 충족이 되네. 그러면은 더 원하게 되고, 그러면 더 잘하게 되고, 더 이제 주변에서도 만족하게 되고, 이 사이클이 돌다 보면은 이제 어느 순간 엄청난 몰입의 단계까지 이제 가는 것 같은데요. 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어떤 그냥 어떤 이야기가 이제 톨스토이의 그 사람에게는 얼마만큼의 땅이 필요한가 이야기를 그냥 저 나름대로 이제 변주한 버전을 좋아하는데, 해가 뜰 때부터 질 때까지 너가 걸은 땅만큼을 너가 경작할 땅으로 줄게 라고 해서 이제 이 사람은 그 땅이 없었던 게 너무 한이 맺혔던 사람이라 미친 듯이 이제 뛰고 또 돌아오는데 해가 뉘엿뉘엿 질 때쯤에 이제 마음이 더 급해져서 심장에 무리가 갈 정도로 이제 뛰어오다가 결국 도착했을 때는 이제 그 사람 무덤자리 하나 정도를 주면서 인간에게는 결, 결국 뭐 이 땅만큼만 필요한 것을 쯧쯧하면서 이제 끝나는 이야기가 있는데, 근데 저는 이제 좀 어리석다라고 표현될 수도 있는 그냥 최대한의 땅을 그리기 위해서 애를 썼던 그 사람에 좀 저는 공감이 되어가지고, 어차피 인생은 그냥 과정의 의미가 있다라고 또 봐서 땅을 그리다가 죽는 게 어차피 인생이다라는 시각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저는 어, 아, 이만큼의 땅을 그려서 뭐 되게 안락한 노후를 살았다 이런 거에서 재미를 느낀다기보다는 얼마만큼 그릴 수 있는 거지? 어차피 그리다가 죽을 거긴 한데 얼마만큼 그리다가 죽을 수 있을까? 이런 것들에 더 관심이 가고, 그냥 다 돌아와서 누렸노라의 삶보다는 그냥 그리다가 죽는 삶을 더 현재로서는 되게 재미, 재밌을 것 같다라고 네, 느끼고 있습니다.